한 주간 해외 모터스포츠를 리뷰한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목요일은요, 바로 해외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총 세 가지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 바로 포뮬러원 이야기입니다. 지난 이십팔 일 오스트리아 레드불 링크 서킷에서 열린 어, 월드 챔피언십, 포뮬러 월드 챔피언십 제팔 라운드가 진행이 되었는데요. 여기서 또 다른, 어, 얘기를 하면 바로 루이스 해밀턴 선수를 제압한 바로 맥스 페르, 페르스타펜 선수가 어, 제압하여서 시즌 사 승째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메르스 팀의 아성의 강력한 브레이킹을 걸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로써 페르스타펜 선수는요, 드라이버즈 포인트에서, 어, 루이스 해밀턴 선수의 포인트를 간격을 더욱 벌렸다고 합니다. 또한 컨스트럭터즈 포인트에서도 앞서 메르세데스를 앞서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루이스 해밀턴 선수가 기존 미하엘 슈마허와 동률을 이루는 칠 회 월드 챔피언을 거둔 뒤 올 시즌 첫 팔 회 챔피언십을 기록을 향해 달려가는 가운데 이 페르스타펜 선수를 만나게 된 것인데요. 그래서 그리고 또 레드불의 엔진을 공급하는 혼다 역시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아일톤 세나가 개막 사 연승 기록한 이후 삼십 년 만에 사 연승을 올려 부활의 기쁨을 맞다, 맛봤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지만 이제 루이스 해밀턴 선수가 또 발테리 보타스가 이 위, 삼 위를 제압하면서 위력을 발휘했다 하고요. 그리고 세르지오 페레스 선수가 오르며 사 위, 사 위는요. 그래서 두 팀의 확실한 양강체제가 이루어졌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F1에 드디어 지각 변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메르세데스가 하향세를 걷고 있고 또 레드불 팀은 상승세를 또 뜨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일단은 뭐 포인트나 지금 팀, 그러니까 드라이버 포인트나 팀 포인트는 전부 다 이제 레드불 팀이 현재 앞서고 있긴 한데 아직 일단 팔 라운드까지 왔습니다. 일단은 삼분의 일 정도가 지금 현재 진행됐는데, 어, 조금은 일단은, 어, 봐야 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금, 어, 한 중반 돼야지 이제 조금 윤곽이 잡히기 때문에 요것도 하나의 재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마지막 이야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람보르기니 이야기인데요. 람보르기니가요, 경주차요, 우라칸 슈퍼 트로페오 에보투를 어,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어, 선보였다고 하는데요. 어, 모터스포츠 전담 디자인 센터인 센트롤 스틸레가 개발해낸 공기역학적 정교함과 완벽한 디자인 덕에 우라칸 슈퍼 트로페오 에보 투는요, 어, 전면 범퍼 끝에 육각형의 새로운 엘이디 헤드램프와 탄소 섬유판이 결합이 되었다고, 핀이 결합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메가 립이 장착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후면에는 탄소 섬유 스포일러가 적용됐고요. 그 다음에 쿤타치의 디자인에서 계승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리어 펜더는 최적의 표면 연속성을 위해 측면 스포일러의 일부를 포함하는 단일 요소로 구성이 됐다고 하고요. 그리고 새 캘리퍼는 새로운 디자인과 더 큰 표면적을 가진 패드를 수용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경주차에는 오 점 이 리터의 자연흡기 브이 텐 엔진을 탑재해 최고 출력 육백이십 마력을 뿜어내고요. 육 단 엑스트랙 시퀀, 시퀀설 타입의 변속기가 후륜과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판매 가격 이십, 이십오만 유로라고요. 어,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초부터 기존 우라칸 슈퍼 트로페오 에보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전용 키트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요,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을 하고 있고요. 어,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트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는 서류 추가, 유추를 해주시면 감사했고요. 티스토리는 구독, 팟빵과 팟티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에서 뵙도록 했고요. 코로나십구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